그러면 14만 원. 그럼 아내는 13만 원. 그럼 제가 관리비가 좀 더 들어간다. 그러면은 제 아내가 생각할 때 파마인데 뭐 이렇게 돈 많이 들어가? 이게 아니라 나보다 조금 들어가네. 예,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지?
아니, 또 중간에 또 커트 하는데도 15,000원이야.
10,000원 들어가? 아, 이렇게 참 너무 솔직해서 이게 너무 순진해서 다래.
15,000원.
내가 이거 어떻게든지 돈을 많이 들어간다고 얘기하려고 했더니 또 거기서 이제 중간에 커트하는데 또 10,000원이야? 그러면 15,000원이야?
15,000원이야.
전생
연분 쇼.
토크쇼. 오늘은 제 아내가 여러 가지 야채를 모아서 야채 볶음, 야채 무침, 야채 나물,
아니, 야채 볶음.
야채 볶음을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섬유질이 가장 대빵으로 많은 모든 야채를 모아서 볶아서 건강에 좋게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색깔도 예쁘고 아름답네요. 산놈을 찾아봐요.
응.
그냥 뭐 건드리지 말고.
얘 살았나? 너 살았냐? <laughs> 이거 살았잖아. 뛰잖아.
뛰긴 어디가 뛰어. 자네가 시장에 가서 민물새우를 이렇게 살아있는 것을 사왔습니다. 예, 제가 새우찌개를 엄청 좋아하니까 아내가 이렇게 가서 사왔어요. 예. 새우 그만 좀 해요. 아내가 시장에 가서 새우를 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 뛰는 새우를 사와서 민물 새우찌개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늘 좋아했던 새우찌개인데, 제가 어른이 되어서도 좋아하는데 새우가 워낙 비싸서 못 사 먹는데 아내가 가서 과감하게 가서 새우 조금 사왔는데 그게 5,000원입니다. 엄청 비싸요. 아니죠. 비싼 것도 아니죠. 잡으려면 했으니까 비싼 것도 아니네요. 예. 좀 매콤하게 매운탕 형식으로 좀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본래는 저는 이렇게 매운탕 형식으로 끓이지 않고 그냥 들기름 넣고 이렇게 살살 볶다가 이렇게 끓였는데 오늘은 색다르게 좀 매간장 좀 넣고 와사비 넣고 겨자 넣고 후춧가루 넣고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이렇게 자갈자갈자갈. 그래서 호박이 어느 정도 익으면 마지막에 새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새우가 들어가겠습니다. 짠!
새우찌개 맛있겠죠? 되게 맛있겠죠? 오, 생각보다 5,000원 많네요. 많네요. 처음에는 조금인 것 같은데 아주 많아요. 아, 오늘 천생연분 토크쇼 오늘은 이 새우찌개입니다. 제 아내가 시장에 가서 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 뛰는 새우를 사다가 새우찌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옛날 생각이 나네요.
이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더 많은 거야. 이게 더 많다게?
<laughs>
저기 이게 더 많다고. 아, 많은 걸 놔주면서 많은 걸 또 자기가 가져가네. 아니, 그랬단 얘기가 그랬단 얘기. 많이 드셔. 이게 새우는 칼슘, 칼슘, 칼슘.
음, 음,
아, 이 5,000원이 처음에 비싼 줄 알았는데, 아, 그 몇 개 팔딱팔딱 몇 개 뛰는 거, 그놈 그 뭐로 가져왔느냐 그랬는데, 이렇게 끓이니까 이놈이 다 빨간 색깔을 내니까 온통이 다 새우 빨간 맛. 아, 안에서 톡톡 터지는 게 이게 살이 탱탱하게 한 걸. 아, 여러분 정말 강추입니다. 민물새우 정말 강추. 아, 지금 시장에 팔딱팔딱 뛰는 거 새우 5,000원에다가 호박 1,000원, 예, 그리고 양파, 마늘, 고춧가루 뭐 그런 거. 예, 그래서 한 6,000원. 6,000원 가지고 가성비 끝내줍니다. 둘이 3,000원.
음.
아, 입안에 탱글탱글 터지는 게 아주 죽인다. 죽여줘요. 맛있다. 이 앞에다 마이크 놨는데 이게 우리 큰아이 어렸을 때 신던 신발입니다. 34년 됐네요. <laughs> 맛있다. 또 줬어?
음,
진짜 맛있다. 두 번째 강추. 새우 한번 사서 드세요. 정말 맛있어. 이게 말도 안 나와요. 너무 맛있죠. 새우찌개 정말 맛있습니다. 이야.
나 파마했어요. <laughs> 어때요?
제 아내 이 열파마 있습니다. 예. 제 아내가 다니는, 오랫동안 다니는 그 단골 미장원에 가서 원장님한테 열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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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면은 봤는데 열파마는 들어봤냐? 그럼 열파마가 원조입니다.
더 젊어 보인다고 하잖아.
더 젊어 보이나?
아, 내 생각.
좀 생기가 있어. 생동감 있지? 살아있네. 파마니까 살아있네.
우리 아들도 머리만큼 잘랐잖아요.
우리 작은 아들 한이주가 드디어 머리를 잘랐습니다. 얼마나 졌는가? 20cm 넘게 잘랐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은 단발 파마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노랑 물을 딱 들였어요. 아, 제가 봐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예. 이거 미리 얘기해도 되나?
노랑머리 아니에요. 어이.
와인? 와인 색깔. 테이블을 바꿨습니다. 좀 이게 낫죠?
애기들은 못 먹겠어. 콕 찔러요.
애기들은 새우 먹기 힘들지. 그 주둥아리, 주둥아리. 그 새우 뿔, 그 입을 콕콕 천장에 찔러. 그래도 맛있죠. 이렇게 닦아가면서 먹어요. 이쁘게 보이려고 이렇게 색깔도 좀 이쁘고. <laughs> 누군가 봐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젊음의 시작입니다. 파마를 해도 보는 사람도 없고, 화장을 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응? 그지? 옷을 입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힘들고 괴로운 거예요. 그러나 나의 변화에 누군가가 민감하게 바라본다는 것은 젊어진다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어르신들 이 노인대학, 뭐 경로대학 그러잖아요. 거기 가서 애인하고 이렇게 만나서 얘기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여자친구도 새기고 그러면은 훨씬 젊어진다고 그러잖아요. 전에는 거울 <coughs> 안 보던 걸 거울 하루에 막 두 번, 세 번씩 본다는 거예요.
아직 습관이 안 돼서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가지고 제 아내가 혹 손님이 오시는가 해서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참 이 밖에 연결한 이 카메라를 안 해놨구나. 그래서 보고서 이제는 좌측을 보면서 손님이 오셨나 안 오셨나 이렇게 보면서 밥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못 쓰는 휴대폰 하나 있으면은 그런 갖고 카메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CC 카메라. 그 가정에 강아지 혼자 놔두고 왔을 때, 예, 그때 쓰기도 하죠. 호박지 참 맛있다.
또 가서 사와야 돼.
끓여서 온다고?
응. 그래도 재래시장을 가야.
제 아내는 제가 뭘 잘 먹는다 하면 막 그 연속해서 사옵니다. 막 피조개, 피꼬막, 연속해서. 지금 한 우리 20kg는 먹었을까? 20kg 더 먹었지? 한 30kg 먹었을 것 같아.
누가 보면 질리지도 않나. 그 정도도.
네. 자기는 새우찌개 안 먹어서 애끼느라고?
지금 밥 말아 먹잖아.
밥 말았는가? 그죠? 밥을 말았어?
자기 밥 조금 더 줘?
아니, 됐어. 야채 워낙 좋아하니까 제 아내가 이거 또 가졌어요. 또 먹으려고 워낙 야채를 또.
아유,
뭐라고 남으진 않으니까. 밥 한 숟가락 또 넣었어. 그냥 막. 잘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얼마 전에 코로나 확진돼 가지고 몸이 집에서 그냥 인후통이고 몸살 나고 엄청 아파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입이 써가지고 그냥 입맛도 없고 그랬는데, 이렇게 잘 먹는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죠. 예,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소소한 것이 행복입니다. 우리 행복. 그지?
이것도 밥 한 숟가락 말아서 먹어봐야 더 맛있어.
맛있어? 남편은 집안에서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말을 하면 네 하고 마는 거고, 말했더니 도로 끄집어내라 하면 끄집어내. 그지? 근데 그렇게는 안 하지. 새우찌개에다가 밥을 한 숟가락 말았습니다. 어떤 맛일까 궁금한데. 아, 미쳐버리겠다. 맞아, 다 말았습니다. 단돈 5,000원, 새우 5,000원, 민물새우 살아있는 거 5,000원, 거기다가 호박 하나 1,000원짜리, 그것도 세일해서 890원짜리 하나 넣었을 뿐인데 그 어느 식당에서 먹던 그 어느 맛보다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 참 죽여져. 여러분 한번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제가 지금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
비린 거 싫어하는 사람.
비린 거?
비린내 안 나죠?
민물새우라 혹시 비린 맛이 나지 않을까? 그 민물 그 흙냄새. 그러나 절대 염려하지 마십시오. 거기다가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우리 집만의 비법 마법 소스, 마법가루, 뭐냐, 와사비하고 겨자, 고춧가루, 카레 조금, 카레나지 조금. 그 대신에 와사비하고 겨자는 좀 많이 넣어도 괜찮습니다. 많이 넣으면 맛이 칼칼함 개운하고 아주.
우리 왜 이렇게 와사비하고 겨자를 많이 넣냐? 모든 음식을 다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면서 개운하고 칼크름하고 잡냄새를 딱 제거해 줍니다. 예, 몸에도 뜨끈뜨끈 몸에 열나고 좋고. 맛있다. 한마디로 평하면 새우와 입안에서 톡 튀던 그 살아있는 새우가 그대로 허리도 못 펴고 이렇게 오그라든 상태로 우리를 위해서 죽어가지고, 그래서 안에서 살이 그냥 터질 듯 말 듯 터질 듯 말 듯 탱글 탱글, 이 살, 탱탱한 살이 이빨 치아와 치아 사이에 거기에서 탁 누워서 딱 씹으니까 살이 탱글 탱글 막 터지는 그 맛하고, 그리고 이 칸칸이 새우 사이에 호박이 착착착 약간 물르면서도 씹히는 맛. 그러면서 밥알이 그 사이로 탄수화물의 그 농축액이 쫙, 그러니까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런데다가 큰 처남, 그러니까 제 아내의 오빠의 아내가 이 호박,
호랑.
호랑이 콩을 해서 농사를 지어서 가져와서 밥에다 넣었는데, 아주 고고식 그냥 동글동글하게 돌아다니면서 땅콩도 아닌 비슷한 생긴 그 호랑이 콩이 탁 터지면은 모든 걸 장악해버립니다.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신수가 훤하네. 제 신수가 훤한 게 아니라 제 옆에 있는 아내가 어제 파마를 하고 왔어요. 얼마 줬어?
65,000원.
65,000원. 1년에 딱 두 번. 전반기 65,000원, 후반기 65,000원. 더합 130,000원 1년에 머리 공사비, 이 지붕공사 개량하는데 13만원 들어갑니다. 저는 이발비가 원래 처음에 10,000원에 쓰는데 수고하신다고 12,000원을 드렸어요. 왜 12,000원을 드렸는가 하면은 미장원에 가서 딱 머리를 우연히 서울에 가서 머리 깎을 계기가 있어서 갈 수가 없고, 그래서 미장원에 가서 딱 앉아있더니 어서오세요 하더니 씩씩씩씩 하고 5분도 안 돼서 10,000원입니다. 한 10년 전 얘기예요. 10,000원입니다. 딱 그러더라고요. 5분도 안 걸려서. 야, 근데 동네 이발소에 오면은 10,000원이면은 얼마나 깎느냐? 30분. 무려 30분 동안 이리 깎고 저리 깎고 근데 거기는 5분에 10,000원, 30분에 10,000원. 그래서 수고하시는데 너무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래서 12,000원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조금 올라서 제가 14,000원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저는 얼마 만에 깎느냐? 이 두 달에 한 번 정도 깎죠. 예. 전에는 한 달 조금 넘으면 깎았는데 뭐 코로나로 인해서 잘 안 가지다 보니까 두 달 가까이 돼서 깎습니다. 그러면은 14,000원, 14,000원 이 곱하면은 얼마냐? 야, 조용해. 이 지금 한참 오라버니가 지금 계산하고 있는데 14,000원 곱하면 얼마냐? 10,000원씩 6개면 60,000원, 4개 24, 84,000원. 어? 그럼 내가 돈이 더 덜 들어가네?
그 대신에 파마도 안 하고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깎아야겠네. 그지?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이면 한 달에 10번만 깎아야겠다. 그러면은, 아니, 1년에 10번. 그러면 14만원. 그럼 아내는 13만원. 그럼 제가 관리비가 좀 더 들어간다. 그러면은 제 아내가 생각할 때 파마인데 뭐 이렇게 돈 많이 들어가? 이게 아니라, 나보다 조금 들어가네. 예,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지?
아니, 또 중간에 또 커트 하는데도 15,000원이야.
10,000원 들어가? 아, 이렇게 참 너무 솔직해서 이게 너무 순진해서 다래.
15,000원.
내가 이거 어떻게든지 돈을 많이 들어간다고 얘기하려고 했더니 또 거기서 이제 중간에 카트는데 또 10,000원이야? 그러면 15,000원이야?
15,000원이야?
그러면 18만 원이네? 아니다. 13만 원에다가 3만 원이니까 16만 원. 아. 그러면 내가 17만 원 쓰면 되지 뭐. 예, 그리고 얼마 안 들어. 예. 선생님부터 그죠? 서로가 이렇게 비교하고 따지면 그때부터 불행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당신은 당신이고 나는 나이고 이렇게 하면은 그때부터 행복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선생님 한번 듣고 제 어깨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춤추려는 이런 자세인데, 예, 예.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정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자세가 좀 나오죠? 이렇게 식탁도 바꾸고 그랬습니다. 예. 카메라 다 바꾸고.
네, 행복하세요.
안녕, 예, 행복하세요.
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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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예. 아, 이거 우리 큰아들, 예. 애기 운동화 여기다 마이크 걸어놨어요. 이쁘죠? 예. 한 짝 어디 갔냐? 한 짝 또 있어요. 찾아드릴까?
아이고 좀.
여기 애기 운동화. 예. 이쁘죠? 이게 한 살 때 운동화인데, 예, 슬리퍼인데, 예. 지금 34년 됐습니다. 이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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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
연분
토크쇼.